안녕하세요. 전국사회복지관협회 453개 회원기관 임직원 여러분 반갑습니다. 한국사회복지관협회 제13대 회장 정성기입니다. 회장 취임 이후 사회복지관 종사자분들께 영상으로 인사드리게 되어 매우 기쁘게 생각합니다. 우리 협회는 지난 100년간 대한민국 지역사회복지 전달체계의 핵심축의 역할을 수행해온 사회복지관의 위상 정립을 위해 사회복지관의 날을 제정할 필요성을 느끼고 기획위원회 논의를 통해 2015년 제4회 사회복지관 전진대회에서 5월 21일을 사회복지관의 날로 선포하였습니다. 1983년 5월 21일 사회사업법 일부 개정을 통해 사회복지사업법 2조 정의에 사회복지관 운영이 명시되었고, 이를 기념하여 5월 21일을 사회복지관의 날로 제정하였습니다. 사회복지관은 우리나라 민간 사회복지 전달체계의 중심적인 역할을 수행하고 있으며 1964년 목포사회복지관 설립 시 우리나라 최초의 사회복지관 명칭으로 사용된 이후 현재 전국적으로 453개 사회복지관과 1만여 명의 사회복지관 종사자들이 지역 주민의 행복을 위해 다양한 복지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사회복지관은 지난 100년간 지역사회 중심으로 지역복지를 이루는 데 중요한 역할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사회복지 발전에 기여해왔으며 사회복지 정책 방향에 따라 민간 전달 체계로서 선도적 위치에서 사회복지 사업을 총괄하고 변화에 앞장서고 있습니다. 우리는 사회복지관 임직원으로서 자부심과 책임감을 가져야 합니다. 여러분들의 행복이 지역 주민들의 행복이며 사회복지관 발전이 우리나라 복지국가에 가는 길에 밑거름이 될 것입니다. 사회복지관의 날을 통해 사회복지관 종사자로서의 자긍심을 가지는 시간이 되시길 바라며, 사회복지관 날 주간에는 사회복지관과 사회복지관 종사자분을 위해서 마주보며 서로 축하하고 격려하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한국사회복지관은 사회복지관의 종사자, 임직원들 여러분의 권익과 행복을 위해 늘 앞장서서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